치석 터지면 한번 때려볼게. 자, 한 대 때리고.
Heavy machine. Rocket. Laser. Armor. Okay. Two machine gun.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네, 던입니다. 오늘 뭐가 나왔죠? 바로 우르르 나왔습니다. 공속 버프를 주는 챔피언들의 힘을 받아서 극한의 공속 트리스타나, 네, 기관총 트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Let's go! 오케이, 오케이, 극공 극공 안녕. 자자자자자 치속 터져 치속 터져 치속 터져. 오, 얘들아 그냥 죽어. 날 위해 희생해. 자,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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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나이트 나이트. 어와, 자르반 좋았어 센스. 야, 일부러 맞아주기 아주 나이스. 이제 라인 슬슬 서야지. 어, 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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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nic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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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난 갈래. 야, 미안하다. 아, 개빡치네. 아, 왜 건방지게 사이라. 음, 잘가. 사이 좀 건방진데 이거. 아유, 좀비 사이더스 꼭 저런 거 해줘. 노잼 같은 거 그냥. 아, 저 그냥 그 어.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어, 와, 어, 오라니까 사이라. 안돼. 건방진 너. 아, 육백 원 달달하겠다. 니요. 드르르 드르르 드르르. 음.
맛있다.
한 한 칸 더, 한 칸 더. 어우 달아, 어우 달아, 어우 달아. 가비. 오케이, 여기까지. 쫄았냐고. 들어올 거면 들어오든가. 또 터졌죠? 바릉 바릉. 잘 가라. <laughs> 내 목숨을. 아, 구백 원 실화냐 이거? 도망가? 오든가. 어, 죽었다. 사이라 잘 가라. 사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미안하다 세트야. 내가 잘못했어. 한 번만 봐줘. 봐주긴 개뿔 바이다. 여태까지 저기 사백팔십 이천오백 원 골드 이천사백구십구 원 사용해서 조금만 낙하산 따라 소리도 제발.
아니 어차피 살 거면 왜 생쇼를 한 거야? 내 맘이야. 나 크라켄 나왔어. 내가 한번 한바탕 해보자. 가보자. 어, 안녕. 한 마리 더 어딨냐? 어... <laughs> 아니 야, 드르륵 하기 전에 그냥 녹잖아. 살살 하라니까 얘들아. 치석 터지면 한번 때려볼게. 자, 한 대 때리고
Heavy machine gun.
<laughs> 아, 아직 부족해. 이게 아니란 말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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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나왔어 나왔어. 공속을 주세요. 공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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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속을 달라고. 야, 어디가? 오, 아, pentakill. <laughs> 와, 이거다. 근데 아, 아직 부족해. 어, 룰루야 혼자 패고 다니네 그냥. 야, 치속 터졌고 치속 터졌고. <laughs> 야, 치속 한 발만 빌려줘봐. 치속 한 발만, 한 발만. 에이, 재미없게. 야, 나 넘어와 얘들아. 다시. 안녕. 아, 룰루 못 넘어오네. 야, 룰루 지켜. 야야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던져 다들 빨리.
얘들아, 연기 연기 빨리. 감독님 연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야, 배우분들 한 번씩. 아, 네, 찰칵 찰칵. 아, 네, 아주 좋아요. 아, 아주 그냥 명품 배우들 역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히 출연료 주고 이렇게 섭외 오는 게 아니라니까. 음, 어, 다음에도 네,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가자. 시속 안 주네 끝까지. 이거 한 대만 맞아봐. 아, 왜 도망가? 얘들아, 타워 때리지 말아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전멸궁. 오케이 오케이. 야, 이, 야, 공속 켜봐 공속 켜봐. 아, 야, 야, 니네 니네 까면 몰라가. <laughs> 야, 실화냐? 방금은 진짜 레전드 찍었다 얘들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들아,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고연포 한 대 터뜨리고 올게. 얘들아 얘들아, 야, 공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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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속. 아, 얘들아 이거지. 자, 우리 이제 영화 한 편 끝날 때가 됐어 얘들아. 미드로 집합! 사이라, 죽을 운명이 되었다는 걸 아직 간파를 못했구나. 그 한 대 한번 맞아보고.
Laser gun.
<laughs> 얘들아, top으로 가자. 아, 이 맛이 아니야. 공속 일 점 오지만 이 맛이 아니야. 난 더 힘을 발해. 나 이거 모랑 팔고 그거 좀 사올게. 무단 사올게 얘들아. 알겠지? 오케이. 자, 톡 때려놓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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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공속 팔 점 이 실화야? 오야, 근데 이거 좀 아프다. 근데 니달리 힐량이랑 말이 안 되네.
자, 뭐 그냥 때려 그냥. 알아서 맞겠지 이제. 한바탕 버리는 거야. 자, 야 때렸어요. 갑니다. 어, 치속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오케이. Two machine gun.
공속도 공속도 공속을 달라. <laughs> 오늘의 영화 스타 목소리 끝.
Here we go.
네, 좋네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빠이요.
Here we go.